뭘 알아요? 이제 내 거 바꾸면. 야, 이걸로 바꿔도 될 것 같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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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 이분 굉장히 저를 잘 알고 계시네요.
헛.
디테일하게 써졌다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디테일하게 자세히 풀었으면.
네, 안녕하세요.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에스에프나인 CHANI.
네, 에스에프나인 휘영입니다.
와우. 아, 휘영, 시험지 받으셨죠?
네네네.
그죠, 그죠. 이게 어떤 시험지인가요?
팬 여러분들에게 어, 사전에 공지한 질문을 저희가 좀 받아가지고 좀 시험을 치는 그런 컨셉입니다.
어, 좋습니다.
재밌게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답변을 남겨주셨을지 기대가 굉장히 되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보고. 자, 네.
네, 그럼 영교시는 자기소개 영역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이제 저의 본캐, 그냥 제 버전으로는 네, 이름 김영균 본명이고요. 활동명은 휘영으로 적었습니다. 이미테이션 캐릭터 버전으로는 이름 이현. 신기한 게 이현이의 성 아세요?
음. 예, 압니다, 압니다.
뭘 알아요? 이제 내 거 바꾸면.
강이죠, 강.
강씨입니다. 강이현이고요. 요즘 나의 관심사는 건강 적었고요. 장수, 번외로 불사신, 오래 살고 싶더라고요.
음.
어, 이현이의 관심사, 음악. 이현이는 음악밖에 모르기 때문에 음악으로 적었고요. 요즘 나에게 긍정적으로 자극을 주는 것, 어, 저는 가족들이라고 적었고요. 요즘 이현이에게 어, 긍정적으로 자극을 주는 것은 역시 음악, 그리고 팬분들인 핀즈, 그리고 리아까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소개 영역 저는 끝.
어, 좋은데요?
해보시죠 한번.
예, 저는 일단 본인 버전, 이름 강찬희, 그 다음에 이미테이션 캐릭터 버전, 이름은 은조. 요즘 나의 관심사는 여행이라고 적었고요. 요즘 나의 관심사는, 은조의 관심사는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네, 이렇게 적었고요. 요즘 나를 웃게 만드는 것은 영화 보기, 그리고 에스에프나인 휘영. 네, 영, 영균이가 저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요즘.
어, 제가 웃게 만드나요? 어, 역시.
요즘 나를 웃게 만드는 것은 사진 찍기. 네, 은조가 사진 찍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음, 알겠습니다. 일 교시 이제 저희가 팬분들 답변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 교시 휘영 영역, 어, 샥스에는 있고 스파클링엔 없는 매력, 데빌이라고 적었고요. <laughs> 저희 팀이 데빌이더라고요.
그죠?
저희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데빌이라 적었고, 요즘 내가 빠져있는 것은 건강, 음악, 판타지. 오늘 찍은 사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진은 사진 아직 안 찍어서 아직이라고 했고요. 오늘 촬영이 끝나면 나는 자유라고 적었습니다.
오, 좋네요.
한번 읽어보세요.
네, 저는 이미테이션 속 캐릭터와 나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점은 자유로운 것을 좋아한다. 웹툰 속 캐릭터를 연기하는 나만의 몰입 팁은 상황에 집중한다. 상상해보고 최대한 집중하고, 요즘 내가 빠져있는 것은 자유시간. 오늘 촬영이 끝나면 나는 자유시간입니다.
와, 그럼 이어서 빠르게 팬분들 답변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저의 예상 답안을 팬분들이 어, 적어주신 거예요. 자, 샥스에는 있고 스파클링에는 없는 거. 팬분들은 제가 있고 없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있고 없고, 아, 강이현 그 자체, 강이현이라는 압도적인 존재감. 틀렸습니다.
요즘 내가 빠져있는 것은? 요즘은 판타지들, 판타지들에게 빠져있습니다. 어, 당연히 웹툰 아닐까요? 바로 이미테이션, 두둥. 다 비껴나가시네요. 오늘 찍은 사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진은? 오늘 사진은 안 찍었는데 인터뷰가 끝나 어, 오 맞았어요. 인터뷰 끝나고 셀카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치고 영윤아 셀카 찍어서 올려줘. 어, 이거 맞았습니다. 아직 안 찍은 걸 알았네요. 오늘 촬영이 끝나면 나는 어, 찬이랑 퇴근할 것이다. 숙소 가서 씻고 누워서 영화 한 편 볼 것. 아, 조금 비슷하지만 세모 드리겠습니다. 세모. 저 한 문제 반 맞췄어요.
아, 아 이렇게 맞 채점하는 거구나.
아니요, 그냥 해봤습니다.
왜요?
그냥요. <laughs> 읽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아, 그죠, 그죠. 어? 좋은데요?
그럼요.
이미테이션 속 캐릭터와 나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점. 처연한 매력이 있죠. 울리고 싶은 매력. 음, 틀리셨네요. 땡 드리겠습니다. 땡. 웹툰 속 캐릭터를 연기하는 나만의 몰입 팁. 웹툰을 보고 실제의 나라면 어떨지 상상을 해본다.
오!
오, 비슷한데요?
오! 이 강찬이야.
많이 울어야 하는 캐릭터이고 어두운 부분이 있는 친구라 최대한 그 감정을 살릴 수 있게 세상 모든 슬픔을 내가 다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 어, 맞습니다. 상황에 집중하고 슬픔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집중을 해서 한 거예요. 오, 정답.
오. 그러니까 네 거를 열심히 쓰면 이거잖아. 네 답변을 열심히 쓰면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쓴 건데
아, 그냥 이제 그렇다는 재미 요소, 재미 요소.
그러면 디테일하게 써졌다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디테일하게 자세히 풀었으면. 네.
요즘 내가 빠져있는 것은 이미테이션. 요즘은 킹덤의 에스에프나인 퍼포먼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스에프나인 킹덤 만관부. 이거 약간 휘영이 스타일인데.
만관부 에스에프나인 킹덤 한 표 한 표가 소중합니다, 여러분. 싱글즈 구독자 여러분, 에스에프나인 킹덤 많이 뽑아주세요.
오늘 촬영이 끝나면 나는 조금 잘 것 같습니다. 허허.
<laughs> 야, 이걸로 바꿔도 될 것 같아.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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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 이분 굉장히 저를 잘 알고 계시네요.
헛.
숙소 가서 인성, 재현, 휘영과 저녁 먹는다.
오늘 어떻게 달려요?
아, 오늘 한번 달릴까요? 오늘 한번 밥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유시간. 어, 맞아, 맞죠? 정답.
아, 그래도 괜찮아요. 두 문제.
두 문제 맞았습니다, 저는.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문제를 풀고 팬분들의 어, 대답과 비교해보는 시간을 모두 마쳤는데요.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어, 네, 저는 이제 이렇게 팬분들의 답변을 어, 이미테이션의 이현이와 그리고 저 휘영이로 이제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 재미있었고 이미테이션 너무 기대되고 많은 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네, 저도 이제 이렇게 팬분들께서 이렇게 재밌고 좋은 답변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휘영이랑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하니까 또 색다른 것 같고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 끝났어?
아, 같이 해야죠. 아, 안녕.
하나, 둘, 셋. 그럼 안녕.